어, 충남 계룡시 향적산 어, 국사봉에 올라와 있습니다. 방금 올라왔습니다. 이제 안테나 설치했고요. 주변을 좀 둘러보고 돌아보고서 어, SOTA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계룡산 향적봉, 연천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측으로 살짝 돌아가면 어, 계룡산 치계봉, 어, 또 도덕봉 어, 이렇게 보입니다. 멀리 대전 시내가 훤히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시야가 좋습니다. 대전 어, 시내가 어, 다 보이고 있습니다. 저 멀리 저희 아파트도 보이네요. 저쪽에 어딘가 꼭대기가 저희 아파트입니다. 계룡 시내가 보이고 있고요. 아, 오늘 뭐 봄날씨 같습니다. 아, 한겨울 일월 어, 초순인데 굉장히 아, 이렇게 포근합니다. 다음은 우측으로 돌아가면 논산 평야, 논산 시내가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구름 뭉게구름 뭉게뭉게 있는데 오늘 날씨 좋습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아, 저, 여기는 논산시 상월면. 아, 경치 좋습니다. 고구마로 유명한 곳입니다. 자, 고구마로 유명하듯이 멀리 보니까 황토가 그냥 붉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 기가 막히네요. 경치 좋습니다. 여기는 낭떨어진 것 같습니다. 낭떨어지. 와, 위험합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잠시 둘러보고 어, SOTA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자, 네, 안테나입니다. Butterfly 안테나 방금 전에 설치했고요. 어, 깃발도 설치했습니다.
쓰리 오피에이치입니다. 시그널 파이브 나인 플러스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제 시그널인 사십 디비로 잡히네요. <laughs> 반갑습니다. 날씨 좋더라고요. 바람은 아침에 약간 불었는데 그 정도면 감수할 만하지요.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여기는 디에스 쓰리 오피에이치입니다. 오버. 피에이치입니다. 진짜 날 좋더라고요. 아침에 나왔는데 어찌나 상쾌했던지. <laughs> 근데 이렇게 사람들이 민감하더라고요. 아침에 나가면서 봤더니 그 웬만한 경우 가을이나 봄에서부터 가을까지는 보통 한 몇 명씩은 꼭 마주치거든요. 올 때는 뭐 보통 팀 구성해서 여러 번 만나고 그러는데 겨울 들어갖고는 한 사람도 못 만나요. 올 때는 좀 날씨가 풀어지고 그러면은 몇 사람 만나고 그만큼 사람들이 민감하더라고요. 음, 그게 계속적으로 하면 괜찮은데. <laughs> 아주 상쾌했거든요. 올 때는 바람이 좀 있어갖고, 음, 갈 때도 물론 그 바람이 있었는데 올 때는 바람이 불어갖고 집에 와서 샤워를 끝내고 그랬더니 뭐 바람이 전부 다 잤더라고요. 그 바람이 어디 갔는지. 그 스님도 나오셨었거든요. 씨엔엑스님은 저기 연산, 연산 개태사에 있죠. 그 산 올라가셨더라고요. 그래서 만났었고 혹시 만나셨나 모르겠네요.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 여기는 디에스 쓰리 오피에이치입니다. 오버.
여기는 파, 디에스 쓰리 파파 키로 로미오입니다. 아, 예. 어, 저희는 세종시에 있고요. 어, 저희 집은 원래 세종시 범지기 마을입니다. 어, 지금 제 이름은 이동훈이고요. 어, 초등학교 사 학년입니다. 아, 오늘 정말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기는 디에스 쓰리 피케이알입니다. 오버. 어, 에이. 여기는 디에스 쓰리 피케이알입니다. 어, F, 어, Y인가요? 어, 아, F, O, A인가요? 지금, 아, 아직 그게 잘 카피가 안 된 것 같습니다. 어, 하여튼 오늘 정말 받아주셔서 저야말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카페에서도 많이 활동하시고, 어, 지금 현재 산 정상에서 있으시며, 어, 오늘 이렇게 만나뵈서 반가운 거, 어, 이렇게 정말, 정말로 다시 한번 반갑게 생각합니다. 어, 오늘 만나서 정말 반가웠고요. 가죽국이란 거 아주 카피 잘 됐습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디에스 쓰리 피케이알입니다. 오버.
여기는 디에스 포 로미오 골프 노벰버 라디오 골프 낸시, 여기 모빌이고요. 여기 전라북도 정읍입니다. 오님 신호 five five 이렇게 시그널 뜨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호가 들려서 어, 한쪽에 이렇게 주차해가지고 교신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다른 국들이 자꾸 와가지고 이게 오셔가지고 아, 이렇게 이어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아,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국사봉, 여기는 디에스 포 알지엔 전라북도 정읍 모빌 오버. 에프와이에이 향적산면 디에스 포 알지엔 모빌이고요. 예, 의원님 이렇게 반갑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SOTA 운영하는데 어제도 정읍 시내에서 모빌로 이동하다가 아, 신호는 들었는데 너무 아, 정읍 시내에 있다 보니까 신호가 아, 자글자글 들어와가지고 어제 마이크를 못 잡고 그냥 워치만 하고 아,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아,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향적산 얘는 디에스 포 알지엔 전라북도 정읍 모빌 오버.
에이치 엔 디 큐 이 엔
에프아이에이 여기 디에스 쓰리 오케이입니다. 또 뵙네요. 신호 아주 좋습니다. full로 들어오네요. 어, 예, 어딘지 잘 몰랐어요. 계룡산밖에 잘 모르니까, 어, 산을 얘기해줘서 잘 모릅니다. 산을 이렇게 등산을 많이 안 해봐서 또 그런 것도 있고, 그, 그 어렵게 왜 올라가나 싶기도 하고, 그래도 그래서 잘 모릅니다. 어, 몇 곡, 저까지 두 곡 교신했네요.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여기 디에스 쓰리 오케이입니다. 오바.
예, 식스 케이 티 에이 피 자동차고요. 이제 옥산 사거리, 옥산 사거리 막 지나서 경기도 이천 쪽으로 홈으로 가고 있습니다. 업무차 왔다 갔다 하고요. 어, SOTA 운영, 어, 핸들 소리 잘 들었습니다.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엘 향적산 식스 케이 티 에이 피.
A, 여기 디에스 포 에프큐에스 폭스트롯 퀘벡 시에라. 아, 카피 되셨습니까, over? 그 Y A 여기 디에스 포 에프큐에스 광주 모빌, 아, 김제, 아, 김제 이렇게 그 창화면을 어, 지나고 있습니다. 아, 호흡 쪽으로, 어, 광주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고요. 어, 개구 신호 파이브 라인 아주 깨끗하게 좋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아마 그 안테나를 뭘 이렇게 사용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그 모빌 안테나 약 한 뼘 정도, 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모빌 안테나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여기 디에스 포 에프큐에스 광주 모빌 김제 over. 와이에이 여기 디에스 포 에프큐에스 광주 모빌 김제고요. 이제는 만경읍을 이렇게 지나고 있습니다. 아, 최하영이 자주 이렇게, 어, 만나 뵙고 언어상에서도 이렇게 자주 교신하고 있습니다. 잘 알죠? 시-, 이렇게 그 뭐죠? 매장에 가서도 이렇게 한 번씩 보고 그렇습니다. <laughs> 아무쪼록, 어, 수고 많이 하시고요. 어, 기회가 된다면 저도 이렇게 만들, 만들어서 한번 이렇게 실험도 해보고 그러고 싶은데 그 butterfly 안테나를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어, 고생하시고요. 어, 많은 국 이렇게 만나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디에스 포 에프아이유, 아, 에프아이에이 여기 디에스 포 에프큐에스 over.